아멘. 우리 함께 인사하면서 말씀합시다. 성령님은 언제나 일하십니다. 성령님은 언제나 일하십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인데요. 우리 재건 형제가 지난 금요일 날 이렇게 퇴원을 했습니다. 병원 생활 한 8개월 동안 참 너무너무나도 고생했는데 수술도 한 7번 정도 수술했습니다. 생사의 갈림길에서 이렇게 나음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맹장이 좀 아파서 병원에 갔는데 맹장이 터져가지고 그게 나중에는 암으로 이렇게 발견되고 그리고는 항암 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터진 그 장이 붙지를 안 해가지고 그냥 물도 먹지 못하고 계속 이 호스를 따라가지고 영양분을 공급하는 그런 게 참 너무 많았습니다. 참 이제는 먹고 마시고 그리고 또 이렇게 음식을 먹게 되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요. 24살 우리 젊은이가 이렇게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본인뿐만 아니라 그의 엄마 그리고 할머니 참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말할 수 없는 그런 고생을 했고 막 억장이 무너질 그런 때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또 중량선 성도 여러분들의 기도가 얼마나 컸고 또 감사한지 모릅니다. 대수술을 할 때에 저도 두 번 한번 철화를 했는데 담당 교수가 이제 수술하고 난 이후에 아주 뭐 수술을 잘했다 하면 참 좋은데 아무래도 좀 어렵습니다. 수술하기 전에 얘기하고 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할 때는 참 목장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리고 좌절되고 절망을 했습니다. 계속 그런데 꾸준히 기도하는 때에 어느 날 재건이는 산다라는 그런 하나님의 음성을 저도 들었습니다. 아주 평안한 마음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로도 막 열이 나고 또 뭐 이렇게 이 장 많이 잘랐는데 또 잘란 그 부분에서 이렇게 붙지 아니해 가지고 좋지 아니하는 그런 상태에 이르를 때는 참 좌절될 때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 지나서 이렇게 건강하고 또 건강을 되찾아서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이 모든 우리의 재건이의 생명을 치료해 주시고 살려주신 우리 하나님 앞에 참으로 감사의 한번 박수 드립시다. 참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주 정말 수고한 우리 재권이 오늘은 나오지를 못했습니다. 이렇게 좀 계단을 올리지 못해서 나오지 못했는데 할머니만 이렇게 우리 김학순 집사님만 나오시는데 그 할머니 그리고 또 재권이 엄마 정말 수고 많이 했습니다. 수고에 우리 감사드립시다. 예. 또 성도 여러분들 기도 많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 전사님들 또 수고 많이 했습니다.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라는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수고한, 그리고 하나님의 기적을 보도록 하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기도로 통해서 나타난 우리의 성도들에게 우리 다시 한번 우리 감사드립시다. 감사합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다 개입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 있는 줄 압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온 가족들이 예수 믿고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한 하나님의 뜻인 줄 압니다. 이후로는 그의 어머니 또 우리 재권이 할머니 모두 다 정말 온 가족들이 예수 잘 믿고 다시는 이런 병마가 가정에 임하지 않도록 강건한 그런 가정이 되도록 늘 힘쓰고 노력하고 예수님 잘 믿을 수 있는 온 가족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의 말씀은 또한 성령님에 대한 그런 말씀을 계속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떠나시기 전에 내가 떠나는 것이 너에게 유익할 것이다. 다른 보혜사가 너에게 오고 그리고 그 성령님은 너에게 한없는 은혜를 주시게 될 것이다. 그리고 그 성령님은 너에게 큰 일을 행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성령님은 예수님을 증언하시고 그리고 인정케 하게 하시고 그리고 전파하시는 일들을 하십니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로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요한복음 15장 26절에 말씀하십니다. 곧 성령님이 예수님을 증언하시고 또 증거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십니다. 곧 진리가 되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 되십니다. 진리의 영 되신 예수, 진리의 영 되신 성령님이 바로 진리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시고 간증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진리의 영은 성령님이신데 그 진리의 영 되신 성령님이 참 진리 되신 예수님을 증거하십니다.
그러니까 같은 하나님이면서도 영으로서의 진리 되신 우리 예수님을 증거하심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지금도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성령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그리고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첫째는요, 우리의 성령님이 성도들에게 죄에 대해서 가책을 갖도록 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에 대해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라고 오늘 9절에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무엇이 죄라고 여겨집니까? 우리가 흔히들 죄라는 것은 뭐 도둑질하거나 뭐 사기를 치거나 거짓말하거나 욕을 하거나 살인하거나 이런 것 죄 아니겠습니까? 물론 이런 것들이 죄입니다. 다른 사람을 해롭게 만드는 것, 이것이 죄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정말 죄라는 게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것, 이것이 죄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죄를 가장 잘 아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여러 가지 죄도 있지만 그러나 가장 큰 죄가 바로 예수 나를 믿지 아니한 것이 죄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우리 주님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나는 너희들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왔다. 그리고 너희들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나는 너의 구원자가 된다 라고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친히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나를 믿으면 너희들의 모든 죄가 용서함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면은 그게 가장 크나큰 죄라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이렇게 왔고 그리고 너를 위해서 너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음을 당했는데 너희들이 나를 믿지 아니한 것, 그것 자체가 죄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자식 중에 가장 불효한 자식이 어떠한 자식입니까? 부모를 위해서, 부모가 자식을 위해서 낳고 기르고 먹이고 입히고 학교 보내고 뭐 얼마나 많이 합니까? 그런데 그렇게 했던 엄마를 엄마로 부르지 아니하고 아주머니라고 부릅니다. 기르고 입혔던 아버지를 향해서 아저씨다 라고 말합니다. 진짜 친엄마고 친아빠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은 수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엄마, 아빠를 인정하지 아니하는 것, 그리고 엉뚱한 말, 아주머니, 아저씨라고 부른다면 이것보다도 더 불효한 일이 어디가 있겠습니까? 뭐 맛있는 것 안 사줘도, 좋은 옷 안 사줘도 그래도 됐습니다. 여러분, 천 가지의 죄를 범했어도 예수를 믿고 용서를 구하면 모든 죄가 용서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1000 곱하기 0은 0이 됩니다. 10,000 곱하기 0 하면은 0이 됩니다. 그러나 1000번의 그 죄를 범하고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아니한다면은 그 모든 죄가 그대로 드러납니다. 죄값 그대로 치릅니다. 1000 마이너스 0은 그냥 1000이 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은 정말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지 않으면은 그 죄가 그대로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은 좀 숫자로 표현한다면 0과 곱하기 2라는 것이죠. 모든 죄가 다 용서함을 받게 되고, 그리고 모든 죄를 우리 주님이 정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죄에 대해서 예수 믿지 아니하는 것이 죄다라고 말하신 이가 바로 성령이시다는 겁니다. 너희가 예수를 믿으면 모든 죄가 용서함을 다 받게 되지만 믿지 아니하면 죄가 그대로 드러난다라고 우리에게 말하신 이가 바로 성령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들 중에서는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고 죄의 짐을 전혀 느끼지 못하는 그런 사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어느 날 어떤 남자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믿고 좀 죄짐을 다 벗어버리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무겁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사람이 교회를 비아냥하고 그리고 난 죄짐을 전혀 느끼지 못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그 죄가 몇 킬로가 되냐고 되레 물었습니다. 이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죽은 사람이 이 자리에 누워있다 합시다. 그런데 그 위에 무거운 쇳덩어리가 그 사람에게 올려있다면 그 죽은 사람이 그것을 느낄까요?
결국 죽은 사람은 전혀 죄의 무거움을 그리고 죄의 짐을 전혀 느끼지 못합니다. 그렇게 말하니까는 이분이 슬슬 도망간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 죄라는 게 얼마나 무섭고 죄의 결과는 죽음이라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절대적으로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죄의 짐을 전혀 알지 못하고 죄의 결과가 무엇인가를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은 전혀 예수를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진 사람은 예수를 믿을 수밖에 없지만은 관심이 없는 사람은 전혀 예수님을 믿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라는 게 예수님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무관심이 죄라는 것입니다. 나와 예수님과는 전혀 상관이 없어. 무슨 관계가 있어? 그분은 그분이고 나는 나지. 뭐 하나님? 뭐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관심이 없는 것, 전혀 어떤 관심이 없는 것, 이것이 얼마나 무섭고 그리고 그의 영혼은 결국은 죽은 영혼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그런 화단이 있어요. 여러 가지 뭐 꽃이 예쁘게 피어 있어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근데 이 화단을 망칠 수 있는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그냥 불을 질러버리고 그러면 그 화단에 꽃들이 다 망가지고 또 돌멩이를 그곳에 갖다 놓거나 내지는 막 물을 막 그곳에 부으면은 결국은 그 화단은 망가지고 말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수고할 필요가 없어요. 절대 그런 수고를 할 필요가 없이 화단을 망가뜨리는 아름다운 꽃들을 다 죽이는 방법이 있다면은 바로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두면은요, 이 잡초들이 막 무성하고 막 억세되는 그런 풀들이 무성해가지고 결국 그 아름다운 꽃을 피지 못하도록 이 잡초들이 무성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그 화단은 망쳐버리고 마는 그런 화단이 돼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을 망치는 것은요, 그냥 하나님의 존재를 스스로 그냥 부인해버리고 맙니다. 안 계신 것처럼 여기고 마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관심을 갖지를 아니한 겁니다. 그냥 교회를 무시해요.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그거 예수쟁이들이 하는 일들이지 그냥 무심히 그냥 내버려 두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저절로 영혼이 그만 병들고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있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신 이가 바로 성령님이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소중하고 정말 우리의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시고 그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해서 친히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심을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믿도록 하게 하신 이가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 성령님을 우리는 소중하게 여기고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그러므로 아직까지도 내 마음이 예수님께 향한 그런 마음이 없다. 바로 성령님이 그의 마음을 아직도 움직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예수님을 잘못 믿음에 대한 가책을 받도록 하게 합니다. 그리고 잘 믿도록 우리에게 권면하시고 격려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신 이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힘을 늘 입어서 죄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닫고 그리고 예수님을 잘 믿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으며 살아가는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의에 대해서 가책을 받게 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가 무엇입니까? 바로 옳은 일들이죠. 그런데 그 의는 이 세상에 오셨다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신 예수님이 바로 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이 의다, 의인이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자신이 의롭다, 그리고 의인이다라고 말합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의 주장, 자기의 의만 강조를 합니다. 자기가 하면은 오면스고 다른 사람이 하면은 불륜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자기 자신의 잣대로 사람들을 제합니다. 그리고 판단합니다. 그런데 예수님 자신이 가장 옳은 분이다. 예수님 자신이 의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누구도 우리의 의를 가지고 그 잣대를 가지고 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온전히 의로우신 분이고 그리고 의의 판단을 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님은 굉장히 정말 아주 큰 일을 감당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을 늘 예수님께 물어봐야 됩니다. 곧 예수님의 말씀인 하나님의 말씀에 늘 귀결하고 결론이 되어야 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의로우신 하나님은 어떻게 판단하시는 건가? 라고 늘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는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의로우심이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아니하시면 어떤 누구도 우리의 더러운 우리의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성령님이 곧 나의 의는 아무것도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참된 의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힘을 우리가 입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만이 진정한 의가 됨을 깨닫도록 하게 하신 것. 그리고 나는 참으로 비천한 자라는 것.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해 주는지 나는 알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참된 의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가르쳐 주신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다는 겁니다. 항상 이 성령님을 힘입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정말 예수님의 의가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냐면은 결국 나는 죄인으로 살고 불의한 자로 살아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 이르는 사람이 되고 말 것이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나를 덧입혀서 예수의 그리스도의 피가 나를 의롭게 하여서 그 의로움으로 구원의 이름에 감사하고 의로우신 우리 주님을 잘 믿고 의지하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심판에 대해서 가책을 받도록 하게 하신 이가 우리의 성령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11절에 보니까 심판에 대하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그 이 세상 임금이라는 것은 사탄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미 사탄은 예수님으로 통해서 심판을 받은 상태입니다. 사탄은 이미 심판받았습니다. 사탄은 이미 심판을 받아가지고 하늘에 쫓겨서 이 세상에 오고 말았습니다. 다만 그는 잠시 있는 집행유예 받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정말 이런 사탄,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하고 방해하는 사탄에 꼬여서 죄를 범하는 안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인정치 아니한 사람들, 이미 그들은 심판에 이뤘던, 그리고 심판을 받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집행유예라는 겁니다. 지금 완전히 이 심판을 이르렀지만은 다만 그 중간에 유예만 될 뿐이지 결국은 심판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육은 살아있지만은 영은 심판을 받은 그런 상태입니다. 늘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꺾어진 그런 꽃말입니다. 그 꽃나무 결국 꺾어져 있는데 3일, 4일 지나면은 그것은 죽고 맙니다. 꺾어진 그 꽃은 이미 죽은 꽃이에요. 그 육체는 살아있지만은 그러나 그 영혼이 이미 심판에 이르렀다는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가르쳐 주신 이가 바로 우리의 성령님이시고, 육체는 지금 살아있는데 영은 이미 하나님의 심판에 이르렀고 그 무서운 심판이 너희 가운데 임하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너의 육체가 생명이 끝나게 되면은 결국 너의 영혼과 육체는 결국 영원한 지옥 심판에 이를 것을 가르쳐 주신 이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므로요, 사람들을 봤을 때에 그냥 예수 안 믿는 것, 예수 안 믿는 사람으로 그냥 치부하지 마십시오. 이미 그의 영혼은 죽었어요. 육체만 지금 살아있을 뿐이지 육체로 뭐 10년, 20년 살아있으니까 살아있는 사람이다. 아닙니다. 그의 영혼은 이미 죽었어요. 그 영혼은 이미 죽었는데 집행유예를 당했어요. 세월이 지나서 이제 병들고 나이 먹고 그러면 죽으면은 결국은 그의 영육간에 심판에 이르는 사람이 돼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야 돼요. 그의 영혼이 완전히 시들지 아니하도록, 시들기 전까지 그의 영혼이 빨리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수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꺾어진 꽃나무가 시들시들합니다. 그러나 흙에 묻히면은 바로 그 꽃나무는 살 수가 있는 겁니다. 빨리 예수 믿고 그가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영혼과 육체가 빨리 구원에 이르도록 하게 하는 것, 이것이 전도이고 그 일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 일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이가 바로 성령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가운데 성령님이 임재하도록 하게 하시고, 그리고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역사하신 우리의 성령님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절에 보니까 순전하고 신령한 것을 사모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정말 사모해야 돼요. 우리의 영혼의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늘 사모해야 됩니다. 헬라어로 에피포테오라고 말합니다마는 얻고자 하는 것, 그 얻고 싶어서 막 가슴이 터지도록 간절한 마음이 바로 사모한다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해야 돼요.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합니다. 정말 목이 말라가지고 사모하는 그런 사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는 거예요. 요즘 제 그 핸드폰에 성경 일독 퀴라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핸드폰을 좀 켜면은 또 이렇게 문자나 통하려면 꼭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한 절씩 나와요. 그러면 읽었으면 얼른 읽으면 그 누르고 다음 말씀 또 그 다음 말씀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일독을 하도록 하게 하는데 그런 것도 얼마나 좋은지 모릅니다. 바쁠 때는 그냥 합니다만은, 참 우리가 성경을 우리가 읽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막 읽고 싶어서 막 애타는 그런 마음 되고 틈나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 그래야만 우리가 그 안에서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다는 겁니다. 또한 기도하되 힘써 기도하는 겁니다. 오순절의 역사가 힘써 그들이 기도했습니다. 마음을 같이해서 전혀 기도에 힘썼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기도 중에 성령이 바람처럼 불처럼 나타납니다. 정말 기도는 성령의 임재하심의 통로가 됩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몸부림치면서 기도하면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시고 이 모든 것을 깨닫도록 하게 하시는 그런 역사가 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영적 지도자의 지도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시대나 때마다 늘 하나님의 영적 지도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게 하셨습니다. 초대 교회 보면은요, 이 사도들을 세우시고 그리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성도들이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날마다 은혜가 충만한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두 부부가 있어요. 곧 사도 베드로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이 부부가 그만 거짓말하고, 그래서 두 부부가 죽음을 당하는 그런 무서운 일들이 있고 맙니다.
그런데 이 바나바라는 1호의 아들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바나바라는 사람은 자기의 재산을 다 팔아서 사도들의 발에 바쳤다. 그리고 그 사도들은 그것을 가난한 자, 불쌍한 자에게 도왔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 두 사람을 비교하면서 성령에 충만한 사람은 바나바 같은 그런 사람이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의 사람이 될 것이다. 영적 지도자에 대한 지도를 잘 받기를 하나님은 성령님으로 통해서 가르쳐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신 것, 성령님이 아니 계시면은 우리는 백해무익이 되고 그런 무력한 자가 되고 식물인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성령님이 민감하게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나를 가르쳐 달라고 하시고, 그리고 항상 성령님의 그 충만한 가운데 살아가서 성령의 사람으로 복된 삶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함께 기도드립시다. 성령님, 정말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이런 일도 하십니다. 항상 이 일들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시고 가책을 받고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하고 영적 지도자의 지도를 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며 기도합시다.